배부르니까 공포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투 하도록 하겠습니다. This way. Keep going. I'm going. I promise I won't bite. 뭐야 이거? 왜, 내 손 돌려줘요. 손 내놔.
Oh, I'm sorry. I didn't mean to scare
띠띠띠띠띠띠.
to pay you back.
그래, 빨리 갚아.
There's a train.
응, 응. 아래래. 개씨. 슈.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간다, 나도. 뿅. 어. 내 손 돌려줘요.
Love. Isn't this exciting? Alive.
뭔데 이게? 아, 이거 저건가? 금형, 금형 공장인가? 뭐야, 낑기. 오케이. 아, 여러분 전기가 딱 차는구나, 청수소는. 오케이. 음.
A sequence of colors will be shown using the buttons around you.
Oh, isn't it amazing? Mommy hasn't seen the place up and running. Been able to play, to cheer, to eat.
Red, yellow, yellow, red, blue.
Red, yellow, yellow, red, blue. 뭐야 이 라운드 투?
Round two.
오케이.
Blue, green, blue, blue, red, violet.
Blue, green, blue, blue, red, violet이 이거 두 개였나? 아, blue, yellow, yellow, green,
Blue,
불.
blue, J.
뭐, 뭐라는 거야? Blue, J.
White, red, I, G, smile, N, S, S, J, N, boy, J.
That's no fun.
An adorable Huggy Wuggy toy. Hit it with your grab.
두더지 잡기인가?
Toys in this game used to have strings attached.
설명충. 공포게임 맞다. 존나 무섭다 이 게임. 나 이거 한 번 더 더 하는 거 버틸 수 없어. 깜짝 놀랐네.
Oh, you did it.
I did it! I did it! 우리 집 강아지 파피. 어, 그가 왔다. 드디어. 어, 뭐야? 바나나. 아, 바나나에 손 있네.
If P J reaches you, your test is over.
이거 오징어 게임 뺏겼네 이 새끼들 이거.
I asked you to play fair, and you cheated! I hate cheaters! Now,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그러지.
Faster! Faster! Yeah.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사, 삼, 일, 이. 출발. 간다.
But you saved me. You're perfect. Too perfect to lose. I'm sorry. I can't let you leave.
브레이크는 없다. 우리 끝까지 가는 거야. 나 멈출 수 없어. 아, 공포가 빠진 게 아니고 너무 엉성해. 퍼즐 풀면 아 이거구나 하면서 뭔가 깨닫게 만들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거든. 그게 진짜 하나도 없었어. 길만 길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지. 이게 추적하는 씬이 있잖아요. 그거는 적게 보면 적게 볼수록 사람들이 긴장한다고. 이렇게 내가 뛰었을 때 이때쯤에 스크립트가 발생하고 이런 것들을 눈치 까기 시작하면 그 추격전들의 긴장감이 완전 사라지면서 재미가 없어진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옛날에 이제 악질적인 플랫폼 게임들처럼 점프하면 대가리 닿아가지고 점프 길이 짧아서 똥통에 빠지게 만들어 놓은, 그때도 마찬가지로 그 풀탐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애초에 그런 physical 게임도 아니잖아 지금 이 게임은. 그러니까 일 편은 이렇지 않았어. 일 편은 진짜 게임 플레이 타임이 짧더라도 그 법칙에 진짜 충실하게 해서 처음 한 사람이라도 긴장감 있게 그냥 놀라면서 도망칠 수 있게 만들어놨단 말이지. 근데 뭔가 이거 중간중간 한 번씩 계속 치이는 부분을 일부러 넣었단 말이지. 이건 진짜 저는 앞으로를 기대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챕터 쓰리 나오면 이제 어떻게 해놨는지 보자 궁금해서 할 것 같아. 지금 여기서 이미 그냥, 그냥 바닥이 났다고 생각해요, 그냥. 그러니까 방향성이 달라서 내 취향이 안 맞다 이게 아니야. 그냥 뭔가 대충 하면 이렇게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그냥 대충 플레이하겠지 하면서 정말 안일하게 만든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그냥 저는. 저는 그냥 제가 느끼는 뇌피셜입니다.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래요. 이게 원래 일 편부터 그랬으면 아 그런가 보다 했을 것 같은데 일 편을 분명히 재미있게 잘 만든 친구들이었고 구상이라든지 그 설계 자체는 저는 엄청 괜찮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진짜 안 보여요 그냥. 그러니까 아는 친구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연으로 일 편이 잘 만들어진 게 아닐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렇다면 이 편이 이렇게 된 건 저는 그냥 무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뭐 회사에 뭐 여러 가지 있어서 그렇게 된 거겠지만 어쨌든 제 감상은 그랬습니다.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데마시안 점 컴.